producex 백일에서 이 위로 성공적인 데뷔를 한 김우석은 배우 강나연과의 열애를 당당히 인정하고 명예로운 입대를 하게 된 것. 그런데 뜻밖에도 입대한 지 한 달도 안 돼 여러 명의 여자 아이돌과 다정한 사진이 연이어 공개되면서 순식간에 케이팝 팬덤에 거센 파도가 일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돌 알림 소식방입니다. 가장 빠른 시간에 여러분을 최신 가십거리로 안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밤 수파두파라는 네티즌은 헐, 김우석 에이프릴 이현주랑 사귀었구나라는 글과 함께 김우석과 이현주가 다정하게 찍은 사진을 깜짝 게재했습니다. 사진 속 두 사람은 침대에 다정하게 앉아 양치질을 하며 셀카를 찍고 있는 것. 게시글이 올라오자 리트윗량이 빠르게 만 건을 돌파했습니다. 그러나 이 사실이 커뮤니티 게시판 등을 통해 알려지자 네티즌 수파두파가 퍼뜨린 정보가 믿을 수 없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. 이미 자해 사건으로 프로미스나인 노지선이 한 남성과 열애 중이라는 주장이 제기돼 파문이 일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그 남자가 노지선의 친오빠임이 밝혀졌고 결국 누리꾼은 마지못해 사과 성명을 내고 자신의 허위 폭로에 대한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. 네티즌들은 이해 못하십니다. 이건 너무합니다. 김우석 씨가 다른 여자랑 사귀고 있는 거 알면서 왜 이런 걸. 김우석 군대에서 푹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충격. 댓글에 장난삼아 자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미치지 마. 김우석 조승연? 밖에 없으니까 아무것도 모르면서 날뛰지 마. 김우석, 김세정의 다정한 사진이 몇 시간 뒤 같은 네티즌에 의해 공개될 줄은 몰랐습니다. 구십육 구구단 김세정, 김우석이 서로의 어깨에 힘차게 손을 거는 모습이 선명하게 찍혔고 김세정 역시 허리를 부드럽게 감싸 안으며 다정한 모습을 보여 각별한 사이임을 짐작케 한 것. 김우석의 열애설은 김우석의 열애설에 더욱 주목받았고 시즌 일 produce101 이 위 출신인 김세정은 당시 김우석이 출연했던 엑스월미를 능가할 정도로 인지도와 영향력을 자랑했습니다. 김세정이 출연하는 사내 소개팅은 여러 나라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글로벌 팬덤을 확보, 글로벌 인지도를 높인 인기 스타.
곧 팬들은 연애 시절에 더 많은 디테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. 사진 두 장만 찍어도 지금의 김우석에게는 별 영향이 없지만 지난 시월 이십오일 김우석과 영교시는 인싸타임에 함께 출연 중인 강나언의 열애 사실이 알려졌습니다. 김우석 측 관계자는 김우석과 강나언은 촬영이 끝난 뒤 조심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. 이어 김우석은 영광스럽게 입대했습니다. 그런데 그때의 소심함은 지금 두 장의 사진이 받쳐주니 우스꽝스럽습니다. 또 일부 팬들은 아이돌의 머리색에 대한 강한 인상을 가지고 다양한 추측을 내놓기도 했습니다. 김우석의 백발 특징에 비춰볼 때 김세정과 이천십육 년 백일에서 이 위로 데뷔했을 때부터 사랑에 빠졌을 것이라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. 당시 아이오아이 멤버인 소미와 염문설에 휩싸였던 김우석은 음악 프로그램 더쇼 진행 중 손등이 소미의 가슴에 닿는 듯한 행동을 하는 것으로 네티즌들에게 알려지면서 가슴 폭행 논란이 일었던 것. 소미 본인과 양측 소속사는 해명 자료를 내고 적외선 감시까지 진행했지만 네티즌들은 성희롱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이 사건으로 김우석에게 심리적 압박감을 주면서 의기소침해진 성격으로 인해 그룹 생방송에서도 뒷좌석에 앉아 허공에 띄울 엄두를 내지 못했다는 것. 이후 김우석은 정신건강 문제로 잠시 활동을 중단하기도 했습니다. 어려운 여론에 같은 팀에서 또 다른 멤버 김세정과 열애 중이라는 소문까지 나돌고 있는 것은 충격적. 이 때문에 대다수의 팬들은 이 주장에 대해 강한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그 진위를 믿기 어렵습니다. 자신의 폭로의 신빙성을 입증하기 위해서인지 블로거는 사진 한 장을 더 올려놓으며 합성기술로 조작된 가짜가 아니라 김우석과 김세정의 특정 연관성을 입증할 수 있는 강력한 근거를 제시하려 했습니다. 한편 이 블로거는 최근 aespa 윈터와 enhypen 양정원 씨의 지하 연애를 폭로했지만 곧 양측 회사로부터 부인당했습니다. 그러나 이현주, 김세정, 김우석 삼 자 모두 아직까지 사진에 입을 열지 않고 있어 이 같은 논란에 대한 공식적인 인정이나 반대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